자, 오늘의 주제는 바람피는 여자에게서 나타나는 행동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연애할 때 제일 하면 안 되는 최악 of 최악의 행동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높은 확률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람이라고 말할 것 같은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람은 좋은 추억들이 한순간에 나쁜 기억으로 변하게 하고 제일 중요한 건 상대방을 저 밑바닥까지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그리고 개개인에 따라 트라우마도 생길 수 있게 만드는 아주 해선 안 될 최악의 행동이죠. 하지만 이 세상에는 바람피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아주 많이 존재한다는 거. 현재 여러분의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고 있을 수도 있고요. 사람들은 바람을 필 때만큼은 엄청 치밀하고 머리가 잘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연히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바람피는 여자한테선 어떤 행동이 나타나는지 자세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여자친구에게서 이런 행동이 나타난다 하시면 물증은 없어도 여자친구를 주의 깊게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바람피는 여자한테 나타나는 행동 첫 번째, 핑곗거리가 많아진다. 다른 말로 갑자기 약속이 많아진다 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원래는 시간에 여유가 생기면 여러분과 자주 만났었고 직장에서 야근 또는 회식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었는데 갑자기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여러분과의 약속이 후순위로 밀려나거나 다른 사람들과의 약속이 잦아져요. 오늘 회사에 갑자기 일이 터져서 야근해야 할 것 같아. 엄마가 갑자기 오늘 가족 모임 한다고 집으로 오라고 해서 가봐야 될 것 같아 등 갑자기 야근이나 가족 모임 또는 행사가 많아지죠. 그리고 평소에는 자주 만나지 않던 친구들과의 약속도 갑자기 막 생겨나요. 오늘 땡땡이 보기로 했어. 땡땡이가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고 술 한잔 하자고 하네 라고 하며 나와의 약속은 잘 잡으려고 하지 않고 친구들을 만나러 간다고 하죠. 여기서 포인트는 원래는 안 그랬던 사람이 갑자기 변한다는 거예요. 야근, 가족 모임, 친구들과의 약속이 과연 진짜로 있는 걸까요? 남자를 만나기 위한 핑곗거리일 뿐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원래는 안 그랬지만 뭐라고 할 수 없는 갖가지 핑곗거리를 대면서 약속이나 데이트에 있어서 여러분의 순위가 뒤로 밀려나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면 바람을 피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두 번째, 핸드폰을 볼 때 수상한 행동을 한다. 제가 핸드폰을 볼 때 수상한 행동을 한다 라고만 말씀드렸지만 핸드폰에 관련된 행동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전에는 나랑 둘이 있을 땐 핸드폰을 잘 보지 않고 잘 꺼내지도 않았는데 어느 순간 핸드폰을 항상 손에 쥐고 있어요. 처음부터 둘이 있을 때 핸드폰을 자주 보는 사람이라면 해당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알아가는 것을 좋아하던 사람이 갑자기 핸드폰을 자주 확인하고 이야기에 집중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옆에서 뭐하고 있어? 하면서 보려고 하면 화들짝 놀라면서 당황한 나머지 숨기는 행동을 하죠. 제 여자친구는 원래 핸드폰 보여주는 거 싫어하는데요. 네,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죠. 하지만 남자친구가 핸드폰 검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옆에서 그냥 슬쩍 보는 건데 그렇게 놀라면서 숨길 일인가요? 그건 무언가 찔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자친구 바로 옆에 앉아있는 상황에서 잘 보면 핸드폰을 볼 때 자세가 핸드폰과 함께 옆으로 돌아가 있어요. 보통은 앞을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게 정상인데 몸과 핸드폰이 이상하게 마치 뭔가 숨기는 것처럼 돌아가 있다면 한번 의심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도 있는 반면에 좀 똑똑하고 치밀한 사람들은 핸드폰 확인을 아예 하지 않아요. 핸드폰을 멀리하는 거죠. 원래는 친구들과 연락도 하고 전화 오는 것도 자연스럽게 받고 둘이서 사진도 잘 찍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핸드폰을 꺼내는 횟수가 줄어들죠. 누군가 연락이 와도 안 받고 전화가 와도 나중에 받으면 된다고 하면서 받지도 않아요. 왜 그러는 걸까요? 상대가 내 핸드폰에 궁금증을 가질 만한 상황을 주지 않으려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핸드폰 알림을 아예 무음으로 바꿔놓거나 갑자기 잠금 화면이 생긴다거나 내가 모르는 패턴 또는 비밀번호로 바꿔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치밀한 사람들은 카톡방에 바람피는 상대 이름을 바꿔놓고 같이 있을 때만큼은 알림을 아예 꺼두죠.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과 같이 있다가 화장실을 간다거나 잠시 떨어져 있는 상황이 생기면 바로 핸드폰을 꺼내서 확인을 해요. 이렇게 행동을 한다고 해서 바로 의심하면서 핸드폰 좀 보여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오히려 여러분을 이상한 사람 취급할 수도 있어요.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든 안 피든 나를 못 믿는 의심 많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바람 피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지 확실하게 바람을 피고 있다는 건 아니니까 정확한 물증이 생기기 전까지는 의심 정도만 하고 그 후로 여자친구를 주의 깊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 관계를 자주 가지려고 하거나 또는 관계에 무심해진다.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평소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도 좀 자주 관계를 가졌었는데 갑자기 여러 핑계를 대면서 관계 가지기를 거부한다거나 반대로 평소에 잠자리에 대해서 별 생각 없고 자주 가지지도 않던 사람이 갑자기 자주 가지려고 해요. 또는 관계를 할 때 갑자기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하는 것도 이상한 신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스킨십 하는 것도 달라져요. 평소에는 손도 잘만 잡고 뽀뽀 또는 키스도 잘만 하던 여자가 갑자기 공개적인 곳에선 손도 잡지 않고 뽀뽀 또는 키스도 형식적으로 하는 등의 가벼운 스킨십조차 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바람을 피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 네 번째, 갑자기 다정해지며 집착을 한다. 보통 바람을 피면 남자친구에게 소홀해지고 무뚝뚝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바람을 피고 있는 여자라면 남자친구에게 더 다정하게 행동하고 집착을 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왜 그럴까요? 더 다정해지는 이유는 남자친구로 인해 채워지지 않았던 부분을 다른 남자로 인해 채웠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일말의 죄책감 때문에 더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집착을 하는 이유는 바람을 피면 어떤 식으로 달라지는지 본인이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친구의 행동이 조금이라도 달라지거나 자신이 하고 있는 행동이 보인다 싶으면 바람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더 집착을 하는 거예요. 다정하게 변한다는 건 어떤 식으로 변하냐면 안 하던 표현을 갑자기 엄청 잘하는 거예요. 귀여워, 너밖에 없어, 좋아해, 사랑해 이런 표현들이 갑자기 늘어나요. 왜? 어느 정도 죄책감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책감에서 나오는 표현들인 거죠. 그리고 집착에도 또 다른 집착이 있는데 갑자기 여러분의 일정을 캐묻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뭐 할 거야? 몇 시에 어디서 보기로 했는데? 등 되게 세밀하게 알려고 해요. 여러분에게 집착을 하면서 여러분이 어디서 뭘 하는지 알아야 바람을 피는데 훨씬 수월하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 갑자기 외모 관리를 한다. 초반에는 당연히 남자친구를 만날 때 예쁘게 꾸미지만 어느 정도 만나다 보면 편하게 데이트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원래는 잘 꾸미지도 않고 편하게 데이트를 하던 사람이 갑자기 자신의 외적인 요소에 관심이 많아지고 화장을 하는 횟수가 늘어나고 뿌리지 않던 향수도 자주 뿌리고 나간다면 의심해 볼 만한 신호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과 데이트를 하고 그 남자를 만나러 갈 수도 있고 그 남자에게 잘 보이고 싶기 때문에 갑자기 예쁘게 꾸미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과 데이트를 하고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했을 때 뭔가 이상한 촉이 느껴진다 하시면 영상통화를 걸어보세요. 영상통화를 걸었을 때 화장실이나 의심할 만한 곳에서 받는다거나 친구를 보여주지 않는다면 빼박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바람피는 여자한테 나타나는 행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5가지의 행동들을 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바람을 피는 게 아니라 바람을 피는 사람들이 저런 행동들을 한다는 거예요. 또한 저런 행동을 한다면 바람을 피고 있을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고 있는 것 같다고 해서 단지 심증만으로 상대에 대해 판단하고 확신하시는 건 절대 안 된다는 건 잘 알고 계시겠죠? 의심을 할 만한 행동을 한다고 해도 정확한 물증을 확보하기 전까진 평소대로 대해주세요. 일단은 여러분이 선택한 여러분이 사랑하는 여자친구이기 때문에 믿어주는 거죠. 그러다가 정확한 물증이 확보되면 그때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오늘 영상과 더불어 바람기 있는 여자의 특징 그리고 바람피는 여자의 심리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제 채널에 영상이 있으니까 끝나고 바로 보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람은 한때 내가 미치도록 사랑했던 사람에게 정말 큰 상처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해서는 안 될 행동이라는 거 잘 알고 계셔서 항상 건강한 연애만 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애에 관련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무료 칼럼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